드림스타 친구들 안녕! 오? 전도사님이 듣기에 여기에 8살 되는 친구들이 있다고 해서 찾아왔는데 8살 친구들 어디 있어요? 누구예요? 아, 우리 친구들이 여기 모여 있었구나. 8살 친구들 안녕! 나는 드림랜드 박에스더 전도사님이에요. 우리 친구들은 드림랜드에 대해서 들어본 적이 있나요? 드림랜드는 우리 친구들처럼 8살 1학년부터 6학년까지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는 드림랜드랍니다. 우리 친구들 1학년이 된 것을 축하하며 드림랜드로 초대합니다. 앞으로 있을 2월의 일정들을 우리 친구들에게 소개하고 우리 친구들을 초대할게요. 어떤 일정들이 있는지 잘 들어주세요. 먼저 첫 번째, 어서와 드림랜드는 처음이지? 2월 12일 토요일 오후 2시 줌으로 함께 모일 거예요. 우리 친구들이 초등학교에 입학하며 드림랜드를 안내하고 또 가족들과 함께 기도하는 시간으로 모일 예정입니다. 모임 시간은 1시간 정도 예상하며 이 프로그램에는 부모님께서만 참여하셔도 좋고 우리 아이들이 함께 참여해도 괜찮습니다. 줌으로 함께하는 이 프로그램에 가족들이 함께 참여하여 주세요. 두 번째, 드림랜드 예배로 초대합니다. 2월 13일 주일 오전 11시 30분 미라클센터 2층 비전홀에서 드리는 드림랜드 예배로 우리 친구들을 초대합니다. 친구들, 전도사님뿐만 아니라 형, 누나, 언니, 오빠, 선생님들까지 우리 8살 친구들을 기다리고 있답니다. 우리 2월 13일 주일 함께 모여 예배드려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 2월 27일 입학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2월 27일 주일 오전 11시 30분 본당에서 우리 함께 예배드려요. 초등학교의 입학을 축하하고 감사하는 이 자리에 우리 친구들과 가족들이 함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2월달 드림랜드 일정에 대한 자세한 내용들은 아래 더보기를 눌러주시고 네이버 밴드와 카카오 채널에서 동수교회 드림랜드를 검색하여 주세요. 그럼 우리는 곧 드림랜드에서 만나기를 기대하고 기다리며 함께 인사할까요? 드림스타, 이제는 드림랜드가 된 친구들, 그리고 가족 여러분, 우리 곧 드림랜드에서 만나요. 친구들 그리고 가족 여러분, 모두들 안녕!